귀향. 시 김인달. 낭송 김미희. 아침에 떠난 빈 배, 불굴의 콧날 오뚝 세워 만선을 알리는 깃발 의기양양 나부대면 부두는 해물 좌판 흥청대고 바다는 품을 놓는다. 모래알 같았던 하루 6시 15 부엉이를 들쳐업고 마지막 산마루 빛을 쥔 그림자. 어둠이란 이름으로 거리를 쓸어오면 다급한 발걸음 포장마차로 간다. 지겨워도 지겨워해선 안 될 삶, 그 끝없는 이바구. 소주 한 잔과 모듬 해물 한 접시. 인생은 그들의 넋두리가 되었다. 그렇게 저마다의 밤은 어제도 풀지 못한 일기를 쓰다 내일이 오늘을 노크해 오면 바다에서 거리에서 헝클어진 머리, 풀어버린 넥타이 만신창이 붙잡아 집으로 간다. 일할 수 없는 밤이 쉬 오리라. 구주의 예언을 뇌까리면서 만선의 꿈들 고향으로 간다.